안녕하세요, 작비입니다. 호! 오늘의 작하다는 바로 무엇이냐? 제가 장기 컨텐츠로 밀어붙이려고 하는 녀석입니다. 바로 세상의 모든 편의점 도시락을 리뷰하는 겁니다. 이 컨텐츠를 만들게 된 계기는 많으신 분들, 직장인분들, 학생분들, 그 외에 편의점을 자주 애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저를 포함해서 그분들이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고를 때 많은 고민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맨날 고민해요. 이거 먹을까 저거 먹을까 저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편의점 리뷰를 보시고, 아, 이 녀석이 맛있구만, 이 녀석이 내 취향에 맞겠구나, 그런 약간 결정을 도와드렸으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제 편의점 도시락 리뷰는 주관적인 점 양해 부탁드리며 항상 좋은, 맛있는 최고의 도시락을 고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리뷰할 편의점 도시락은 바로 GS25의 밥 한 끼 뚝딱 깐풍치킨 덮밥입니다. 가격은 3,300원이고요. 일단 구성품은 오뎅, 단무지와 깐풍치킨에 깐풍소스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밥에 김과 깨가 올라가 있는 아주 단조로운 구성이네요. 하지만 맛있어 보여요. 되게 작아요. 그리고 손만 합니다. 그리고 뒤에 이렇게 숟가락과 포크를 합쳐놓은 스포크가 들어있네요. 그러면 긴말 없이 바로 개봉을 해서 조리를 해서 가져올게요. 그럼 뿅! 네, 이렇게 해서 편의점 도시락이 전자레인지에서 1분 30초를 걸쳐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우, 비주얼 괜찮아요. 일단 냄새도 되게 좋고, 그러면 한번 바로 먹어볼까요? 보니까 치킨 텐더 같은 느낌이네요. 치킨 텐더를 약간 길다랗게 썰었어요. 소스가 약간 매콤하네요. 확실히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그런지 튀김옷이 눅눅하긴 하지만 가격이 3,300원인 걸 감안했을 때는 나쁘지 않은 소스한 퀄리티입니다. 완두콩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찍먹과 부먹을 배려해준 건지 이렇게 반만 소스가 부어져 있네요. 그럼 한번 소스가 안 묻어있는 이 깐풍치킨을 찍어 먹어볼게요. 치킨 자체는 진짜 맛있네요. 소스는 좀 약간 달콤하고 달콤 매콤한 맛이에요. 그리고 밥 양도 중요한데 밥 양은 많이 들어있어요. 많이 들어있네. 이 정도면 웬만한 편의점 도시락 기준으로 되게 많이 들어있네요. 푸짐하게. 단무지도 맛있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반찬인 오뎅을 한번 먹어볼까요? 이렇게 듬뿍 찍어서. 오뎅은 약간 심심한 맛인데 고소하네요. 이게 좀 약간 짤 수 있어서 약간 일부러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 이 얘랑은 케미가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되게 별거 없어 보이는데 되게 괜찮네요. 구성이. 구성 마음에 듭니다. 밥도 저는 일단 밥이 많아서 좋아요. 전 밥을 좋아해서 밥 질도 되게 괜찮고, 옥수수도 들어있네. 오, 이 녀석 엄청 길어요. 이제 이 녀석을 한번 먹어볼까요? 좀 가운데만 살짝 뿌려져 있어서 아쉽네요. 좀 듬뿍듬뿍 뿌려주지.
너무 적어서 맛만 조금 나네요. 그럼 마저 다 먹어볼게요. 뿅뿅! 네, 이렇게 해서 깨끗하게 다 먹었습니다. 먹으면서 제가 느꼈는데 깐풍치킨이 이 작은 도시락 안에 있는 것 치고 너무 많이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오, 되게 푸짐하다는 느낌을 받았고요. 밥도 푸짐하고 이제 총점을 매기면 5점 만점에 기준을 세 가지로 정하겠습니다. 첫 번째 맛과 두 번째 비주얼, 그리고 세 번째 가성비, 가격 대비 퀄리티, 성능, 약간 이런 거죠. 일단 맛 같은 경우에는 닭 요리를 좋아하시는, 튀긴 요리를 좋아하신다면 그냥 평타, 보통 무난하게 드실 수 있는 맛이고요. 뭐 맛없진 않아요. 그리고 밥도 되게 맛있었고 단무지, 오뎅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비주얼은 근데 조금 이 통이 작아서 그런지 약간 양이 적겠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같이 약간 성인 남자 많이 드시는 분들한테는. 그렇지만 보이는 거에 비해서는 되게 푸짐하게 알차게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가성비인데요. 가격이 3,300원인데 요즘 도시락들이 가격이 보통 2,500원부터 시작해서 뭐 비싼 거 4,500원, 4,800원까지 하는데 그 중간이 3,300원인 거에 대비했을 때 이 정도라면 저는 good, 가성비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총 점은 5점 만점에 몇 점이냐? 저는 3.5점 주겠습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은 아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깐풍치킨도 생각보다 되게 기대했던 거에 비해 맛있었고 밥도 많이 들어있어서 결정적으로 너무 좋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편의점 도시락, 세상의 모든 편의점 도시락 리뷰하기 해봤는데요. 첫 번째 녀석으로 깐풍치킨 덮밥을 먹어봤습니다. 작가님들이 원하시는 도시락 혹은 작비가 리뷰해줬으면 하는 도시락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좋아요가 가장 많이 달린 댓글을 2탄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많은 편의점 도시락 추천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는 안 스무디! 많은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앙! 작비! 띠!